아, 세 개 없다고? 아, 그거 주는지 갖다 야겠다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서현님이 진정한 기적이군요.
이렇게, 이,
<laughs> 진짜 이거 나 힐러 왜 한 거?
이, 영광이지.
<laughs>
<laughs> 와, 이건 막사 막사 막사. <laughs>
어, 피 잘 까는데? 생각보다?
저 딜러입니다.
누가 이 단을,
<laughs>
이 단이 누구야?
이건 뭐
<laughs> 아,
저 딜 넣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어, 떴다, 떴다, 떴다.
아, 아, 빨리 때려야 돼.
영웅님 가셨고, 음.
아이고.
아, 장판 난사해, 그냥. 아, 씨. <laughs>
장판 난사, 난사, 난사해도 돼요, 지금.
장판 난사해.
응, 하고 싶, 하고 싶은 대로. <laughs>
<laughs>
이런 변태팟은 처음입니다.
야, 진짜 서현님 귀족 인정. <laughs>
딱 이 시간대에 힐러만 남아있냐?
아, 저는 오늘 쉬, 쉬는 날이라서 좀 해볼까 했더니,
어, 망했다. 아. <laughs> 다 죽겠다.
아, 딜러를, 딜러 구출해라.
음.
<laughs>
<laughs> 때릴 사람 없다. 딜러 구출해라.
<laughs>
누가 잡어. <laughs>
왕 깨고 싶으면 딜러 구출.
뭐 안 깨고.
<laughs> 스샷으로 꼭 남겨주세요.
한번, 어, 한번
<laughs>
이게 제일,
제대로 찍으시죠, 이번에.
<laughs> <laughs>
<laughs>
아.
어머나.
아, 그쵸. 아씨, 어, 소름, 소름 끼친다.
그렇죠. 그냥 뭐,
그냥 마음은 편한데 제가 안 죽어.
어우, 피 많이 뺐네요. <laughs>
아우, 충분하네.
음. 시간 제한 없는 게 참 다행이네요.
한 시간 있어요. 왜 그래?
<laughs>
아 씨.
한 시간. <laughs>
또 보스다. <laughs>
아니, 왜 서현님께만 자꾸 중매수를, 우리의 유일한 딜러인데. <laughs>
딜러잖아. <laughs> 쟤도 알지. 서현님만 죽이면, 한 명만 죽이면 게임 끝난다는 걸 알고 있지.
그죠? 네. 아, 근데 그 부유술 쓸 때,
부활이 다섯 개인데.
그 뭐, 슈, 슈아 쓰면은 씹힌다는 얘기가 있던데, 그거 맞나요?
슈퍼아머?
지금 방금 이 부유술 쓰잖아요. 부유술 쓸 때 슈퍼아머 뭐 신용 같은 거 쓰면 그걸 씹을 수 있다고 하던데 그게 진짠지.
오. 아, 버그가 아니라 안 뜨는 거야? 슈퍼아머 때문에? 아,
어, 그 톡방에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하셔갖고.
어, 안 뜨는 경우가 몇 번 봤어.
예.
아, 슈퍼아머일 수가 있구나. 그쵸.
이야.
그리고 더 안전해, 지금. <laughs>
<laughs>
아, 강공 누르지 말고 약공도 쓰라고요. 사일러드마. <laughs> 공격하라고.
<laughs>
<laughs> 이제 다 보여.
아, 그 미터기가 없어져야지, 빨리. <laughs>
<laughs> 그 치유량만 늘어나고 미, 피해량은 안 늘어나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제가 받을게요. 제가 받, 아, 나머지 딜하세요.
그, 이거 즉사기죠? 즉사기.
<laughs> 나, 어, 나머지 딜하세요.
아,
제 엉덩이로 오지 마세요.
실피라도 남으면 괜찮은데.
어.
어우, 금방 잡네? 생각보다. 진짜 빨리 잡네?
그, 나쁘지 않은데요?
어, 나쁘지 않은데?
자, 얼마, 아, 아쉽다. 왜 삼백만 안 나오지?
어디 갔어?